요즘 따라 괜히 몸이 무거우시죠? 예전처럼 힘이 나지 않고 하루하루가 축축 처지듯 흘러갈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게 됩니다. 이게 늙는다는 건가? 마흔에서 쉰 즈음까지는 그럭저럭 버티며 살았는데 예순을 넘기고 나니 몸도 마음도 사람도 하나둘씩 내 곁에서 멀어지는 기분이 듭니다. 가끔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는 건가 의문이 들기도 하죠. 누구도 우리에게 노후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청춘 땐 바빠서 못 챙겼고 중년 땐 가족 챙기느라 뒤로 미뤘고 그리고 지금 내 몸이 스스로 무너지는 걸 보며 뒤늦게 후회하게 됩니다. 건강이 이렇게 중요할 줄 예전엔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돈도 사람도 시간도 결국은 건강이 있어야 의미 있다는 걸요. 오늘 이 시간 그런 당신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다시 시작하기에 절대 늦지 않은 나이, 그리고 건강이 인생의 중심이 되어야 하는 이유. 당신이 더 오래 아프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 이야기를 시작해 봅니다. 마음이 따뜻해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이 채널은 당신의 노후를 위해 매일 한 줄씩 지혜를 전합니다. 하루의 끝, 마음을 내려놓는 황금의 시간입니다. 건강이 나빠진다는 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일이 아닙니다. 하루 이틀 무리한 것이 쌓이고 무시한 통증이 익숙해지고 바쁘다는 핑계로 미룬 병원이 몇 해를 넘기고 나서야 우리는 깨닫습니다. 아, 내가 참 많이 지쳐 있었구나 하고요. 노후란 건강을 돌보기에 가장 늦은 때가 아니라 가장 적절한 때입니다. 지금이라도 몸과 마음을 돌보는 일을 시작하신다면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은 훨씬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돌봄은 크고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는 여유 하나. 그 작은 것에서 우리의 건강은 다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약을 사 먹고 좋은 병원을 찾고 고급 건강식품을 챙기면 되는 줄 알죠. 하지만 진짜 건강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길러지는 것입니다.
밥을 천천히 먹는 습관, 과식하지 않는 절제, 일찍 자고 일어나는 규칙성, 그 모든 것이 평생 건강을 만드는 비밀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조금만 피곤해도 바로 알아채고 마음이 힘들면 속이 뒤틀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면 곧장 신호를 보내줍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모른 척 넘긴다는 데 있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나이 들면 다 아프지 뭐. 이런 생각들이 결국 회복하기 힘든 병으로 우리를 이끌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같은 고민을 합니다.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예전 같지가 않네. 숨이 차고 기운이 없고 생각이 잘 안 날 때마다 드는 그 불안감. 혹시 무슨 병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 그리고 동시에 드는 자책감. 그동안 너무 내 몸을 소홀히 했던 건 아닐까 하는 후회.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늦지 않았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마음은 생각보다 훨씬 회복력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을 위한 건강 습관을 시작한다면 앞으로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 비롯됩니다. 하루에 물을 두세 잔 더 마시는 것, 너무 늦게까지 티비를 보지 않는 것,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수고했다 말해주는 것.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쌓이고 나면 어느 순간 건강해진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건강을 되찾는 여정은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과 비슷합니다. 씨를 뿌리고 매일 물을 주고 햇살을 쬐어주고 잡초를 뽑아내며 조용히 기다리는 시간. 결국 꽃은 피고 나무는 자랍니다. 그리고 그 결실은 오롯이 당신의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이미 늦었어. 하지만 그런 말은 진심이 아닙니다. 마음속 어딘가엔 여전히 건강하게 살고 싶은 열망이 있습니다. 단지 두려움이 클 뿐입니다. 변화는 늘 낯설고 꾸준함은 쉽지 않죠. 하지만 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껏 수십 년을 가족을 위해, 사회를 위해 살아온 분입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되는 시간입니다. 건강을 챙긴다는 건 단지 병을 예방하는 일이 아닙니다. 나의 하루를 더 사랑하게 되고 내 삶의 리듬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노후 준비 아닐까요?
이제부터 하나씩 함께 바꿔가 보겠습니다. 건강은 결국 사는 법입니다. 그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부드럽게 돌보는 것. 그게 바로 건강관리의 본질입니다. 건강은 절대 혼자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힘이 나고 누군가의 걱정 섞인 눈빛에 마음이 움직이죠. 가끔은 내가 아픈 걸 알면 자식들이 걱정할까봐 일부러 말을 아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아프다는 걸 숨긴다고 건강이 나아지지는 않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챙겨야 하고 당신의 삶은 결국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건강을 지키는 일은 내가 나에게 관심을 주는 일부터 시작됩니다. 요즘 내가 자주 피곤한 이유는 무엇인지, 밤에 자주 깨는 이유는 뭔지, 식욕이 줄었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니라 혹시 내가 마음이 무거운 건 아닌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게 진짜 건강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대부분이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자기 건강을 맨 끝으로 밀어두고 사셨습니다. 병원 한번 가려 해도 괜찮아, 이 정도는 하며 참고 또 참으셨지요. 그런데 참는 게 늘 옳은 건 아닙니다. 참는 습관은 몸을 병들게 하고 견디는 삶은 마음을 무너지게 합니다. 당신은 이제 견뎌야 할 인생이 아니라 누려야 할 인생을 사셔야 합니다. 한 끼를 먹더라도 정성껏 드시고 한 번을 걷더라도 숨소리를 느끼며 걸으세요. 병원은 병나면 가는 곳이 아니라 내 몸을 이해하러 가는 곳입니다. 자식들 눈치 보지 마세요. 당신이 건강해야 가족도 편안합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신 적 없으신가요? 예전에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안 피곤했는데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네. 왜 이렇게 자꾸 멍해지는 걸까? 그건 단순한 노화의 신호일 수도 있지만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분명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조금만 더 쉬어달라. 제발 나를 좀 돌봐달라. 그 목소리를 외면하지 마세요. 당신의 몸은 지금도 당신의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을 챙기는 일이란 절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침에 눈 떴을 때 깊게 숨을 들이마시는 것, 햇살이 드는 창가에 앉아 잠시 눈을 감는 것, 몸을 쭉 펴고 기지개를 켜는 것, 이 모든 것이 오늘의 당신을 살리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마음도 함께 챙기셔야 합니다. 몸이 좋아져도 마음이 우울하면 금세 다시 무너집니다. 너무 외롭다는 생각이 드실 땐 억지로라도 사람을 만나보세요. 가까운 마트, 시장, 도서관도 좋습니다. 사람과 눈을 맞추는 순간 마음은 다시 따뜻해집니다. 우리의 몸은 결국 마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스스로에게 묻는 겁니다. 오늘 나는 괜찮은가? 오늘 나는 나를 돌보았는가? 이 질문 하나로 우리의 노후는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삶이 길어질수록 건강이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덜 아프게, 덜 외롭게 사는 일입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건강하면 지금보다 조금 더 여유가 생기고 지금보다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응원하고 당신의 건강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내 몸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주세요. 고생했어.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 그 진심이 쌓여 당신을 더 단단하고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엔 건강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지금은 숨 쉬는 것도 감사한 일이에요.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숨 하나, 걸음 하나, 그 무엇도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모두 당신이 지금까지 삶을 버텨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이제부터는 나를 먼저 챙기는 연습을 해보셔야 합니다. 혹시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이 앞서 내가 건강 챙기고 싶다고 말하면 이기적인 걸까? 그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의 건강은 가족을 위해서도 반드시 지켜야 할 책임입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걱정은 커지고 삶은 작아집니다. 하고 싶은 일을 미루게 되고 가고 싶은 곳을 포기하게 되죠. 그렇게 작아진 삶은 결국 혼자라는 감정에 무너지고 맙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누구보다 나 자신에게 정중하게 대하는 법입니다. 마흔에는 가족이 중요했고, 쉰에는 일이 중요했고, 예순을 넘긴 지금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소홀히 여겼던 시절이 있었다면 지금부터는 반대로 살아보는 겁니다. 식사 시간을 챙기고 제 시간에 잠들고 몸이 보내는 신호를 듣고 무엇보다 괜찮아, 아직 늦지 않았어. 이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는 거죠. 사람은요, 누군가가 나를 소중히 대할 때 내 삶도 소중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 누군가가 당신 자신이 되어주세요. 누가 대신 건강해질 수는 없습니다. 누가 대신 회복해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삶에 다시 책임을 질 때 그곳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됩니다. 어떤 병원도 어떤 약도 사랑받지 못한 몸을 낫게 할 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아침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내 몸아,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 내 마음아, 오늘도 나를 안아줘서 고마워. 그 말 한마디가 노후를 다시 아름답게 살아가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은 당신 안에 이미 충분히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인생의 황혼은 힘없이 지는 해 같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황혼은 가장 따뜻한 빛이 퍼지는 시간입니다. 그 빛은 오랜 시간 견디며 살아낸 당신에게만 주어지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병상에서 마주하기보단 건강한 두 발로 걷고 웃으며 느끼며 당신의 이름으로 누리셔야 합니다. 몸이 무너지면 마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지치면 관계도 멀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가장 먼저 챙겨야 할 것은 바로 내 건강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위로가 되었다면, 그리고 내일의 건강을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시간을 함께한 의미는 충분합니다. 끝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건강은 지금부터 준비하는 사람에게만 오래 머물러 줍니다. 오늘부터 나를 먼저 챙기는 하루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마음이 따뜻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건강한 길을 걸어가 주세요. 하루의 끝, 마음을 내려놓는 황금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